이렇게 고치는 거죠. 구십의 네 제곱인데 요거의 네 제곱이니까 구십을 소인수분해 한 거죠. 그냥 구십 소인수분해 하면 돼요. 알겠죠? 이, 사십오, 오, 구, 사십오, 삼, 삼. 그래서 이 곱하기 삼 제곱 곱하기 오가 되는 거죠. 요거의 네 제곱이다. 이렇게 되고요. 지수법칙 하면 이의 네 제곱, 삼의 여덟 제곱, 오의 네 제곱 이렇게 되는 거다. 알겠죠? 그래서 A가 이가 되고요. 음, B는 얼마가 되죠? B는 사가 되고요. 음, C는 어, C도 사군요. C도 사다. 그래서 A 더하기 B, 이 더하기 사, 마이너스 사 해서 이가 답이군요. 이렇게 고치는 거죠. 구십의 네 제곱인데 요거의 네 제곱이니까 구십을 소인수분해 한 거죠. 그냥 구십 소인수분해 하면 돼요. 알겠죠? 이, 사십오, 오, 구, 사십오, 삼, 삼. 그래서 이 곱하기 삼 제곱 곱하기 오가 되는 거죠. 요거의 네 제곱이다. 이렇게 되고요. 지수법칙 하면 이의 네 제곱, 삼의 여덟 제곱, 오의 네 제곱 이렇게 되는 거다. 알겠죠? 그래서 A가 이가 되고요. 음, B는 얼마가 되죠? B는 사가 되고요. 음, C는 어, C도 사군요. C도 사다. 그래서 A 더하기 B, 이 더하기 사, 마이너스 사 해서 이가 답이군요.